오늘은 퇴근이 늦었어요. 오늘은 퇴근이 늦었습니다. 지금 영종대교 하부도로로 퇴근하고 있어요. 그래도 밝아가지고 밖이 어두운데도 잘 보이네요. 오늘도 그냥 생 라이브로 찬양 하나 부르면서 가려고 해요. 뭐 할까? 고등학생 때인가 대학생 때인가 찬양하는 거 진짜 좋아했는데 선생님 중에 성악을 좀 하셨던 굉장히 호리호리한 선생님이 한 분 있으셨거든요. 그분한테 이거 하나 배우고 그리고 어떻게 그냥 끝나버렸는데 찬양 중에 이제 구주와 함께나 죽었으니 한번 살짝 나눠볼게요. 가사를 막 틀릴지도 몰라요. 구주와 함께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나 살았도다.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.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. 가사가 겹쳤죠. 약간 성악 버전으로 그때 배웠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원래 발성을 바꿔야죠. 잘 뭐. 구주와 함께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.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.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.
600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
2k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. <coughs> 목을 너무 눌렀나봐요. 원래 이게 아닌데 약간 중창발성이었습니다. 네, 쑥스럽고 쪽팔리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또 좋은 밤 되세요. 오늘은 영종 하부도로에서
1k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고속도로 출구 미단시티 예단포 금산 IC까지의 퇴근 하늘, 좀 이렇게 어둑어둑한 하늘,
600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그리고 구주와 함께나 죽었으니 엉터리 찬양 일반 버전과 성악 버전, 중창 버전인가요? 네, 그냥 자기 맛에 멋에 심취돼서 그냥 혼자 흥얼거려 보았습니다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네, 내비와 함께하는 퇴근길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바이바이. 샬롬.